안녕하세요. 핵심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아, 초월읍 선동리 눈, 비 오다가 진눈깨비 오다가 쌀이 오다가 우박 오다가 정신없어요 지금. 바람 너무 불고 그래갖고 씨씨티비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너무 추워요. 겨울 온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날씨가 심한지 모르겠어요. 이 동네는. 눈 오는 거 봐요. 어. 하... 오늘 풀 뽑고 좀 마무리하려고 그랬다가 마무리 못하고 아, 사무실로 들어와 있어요. 내일 모레면은 오월인데 아유, 눈 오는 거 보세요. 아, 진짜 동네 추워요. 기후도 참 변덕스럽고 어, 서울에서 삼십 킬로미터, 한 삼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이곳에 이렇게 온 기온이 틀려요. 그냥 사, 작년에 사월 말에도 얼음이 얼었어요. 아우, 눈이 더 오네. 좀 강원도 날씨 같아요. 아, 아까 바람 부는데 진짜 태풍인 줄 알았어요. 태풍. 막 화분 날라다니고 테이블 쓰러지고. 오늘 테이블 쓰러졌죠? 어휴, 저 씨, 파라솔 넘어갔네. 파라솔 <laughs> 넘어가고. 아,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자, 마지막 오늘 일요일이에요. 편안하게 쉬시고, 어, 활기찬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